자, 교과서 백팔십칠 쪽에 문제 일 번에 이 번입니다. 자, 얘는 수업 시간 안 했었죠? 어, 근데 뭐 이렇게 그림을 그려갖고 다시 한번 잘 우리는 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여기 그래프를 먼저 그려봐야 되는데 얘가 이차함수, 아래 볼록인 이차함수 곡선이죠. 자, 근데 X, Y축의 방향으로 일만큼 이렇게 내려와 있는 모양이고요. 지금 우리가 구해야 되는 부분이 X축 아래에 있어요. 아래. 아래, 아래, 아래. 자, 그렇기 때문에 이따가 답에서도 알 수 있겠지만은 부호에서 아주 중요한 변화가 일어납니다. 자, 그거에 유념해갖고 한번 잘 들어보세요. 자, 우리가 수업 시간에 프린트해서 했던 거는 가로 길이 계속 했었죠. 가로 길이 델타 X는, 자, 얘도 역시 구간이 영부터 일까지니까 n등분한 거예요. 가로의 길이 이제 바로 나오죠. 자, 그리고 X좌표 엑스케이를, 자, K번째 X는 어떻게 될까라고 했는데, 얘 같은 경우는 지금 n분의 일, n분의 이부터, 자, 구간이 영부터 일까지니까 n분의 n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엑스케이의 값을 n분의 k로 대표해갖고 쓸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세로 길이는 에프엑스케이였죠. 자, 에프엑스케이. 근데 지금 여기 함수식을 보면은 x제곱 마이너스 일이잖아요, 여러분. 자, 그러므로 자, 우리는 엑스케이제곱 마이너스 일까지 다 써주는 거예요. 거기다가 자, 위에 있는 동그라미 부분 있죠. n분의 k의 제곱 마이너스 일까지. 자, 이게 바로 높이에요. 그죠? 음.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계속 했던 짓을 반복하면 돼요. 자, 우리 직사각형 계속 그리느라고 짜증났었죠? 응. 자, 여러분은 편안히 보시고, 선생님 열심히 쓰고. 자, k는 일부터 n까지. 아이고, 글씨가. <laughs> 자, 그 다음에 세로의 길이 먼저 썼고, 그 다음에 가로의 길이 델타 x였죠. 델타 x. 자, 그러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k는 일부터 n까지의 합이고, 자, 여기서 보면은 세로 대신에 이 식을 물결 전체를 갖다 대입을 탁 해주세요. 어, 그러면은 n분의 k의 제곱, 자, 중괄호까지 싹 쓸게요. 마이너스 일. 자, 그 다음에 델타 x 어딨나요? 여기 있죠? n분의 일. 그러면은 자, 이제 분배 법칙을 아주 신나게, 음, 하나도 안 신나는데, 그죠? 자, 신나게 해보면은 봅시다. 여기 지금 분모 n제곱 있죠? 에다가 곱하기 n이니까 n은 세제곱이에요. 세제곱, 세제곱. 자, 반면에 분자에는 k제곱이고, 자, 여러분들 여기는 마이너스 n분의 일이 되겠죠? 음. 자, 이 다음 과정을 선생님 수업 시간에 되게 강조를 했었어요. 막 땀을 뻘뻘 흘리면서 시그마 공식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자, 보세요, 여러분. 지금 중요하지 않은 문자가 있고요. 되게 중요한 문자가 있어요. 근데 여기 보면은 K잖아요, K. K가 일부터 n까지 변하고 있다. 변하고 있다. 변하고 있다. 자, 그러면은 n 값은 건드리지 않으므로 얘는 상수, 상수 숫자, 어, 숫자 역할을 한다. 고로. 자, 고로 limit를 너무 바짝 붙였었죠. 자, 앞으로 좀만 당기고, n세제곱분의 일을 그냥 바깥으로 쫙 끄집어낼게요. 이렇게 여러분. 그 다음에 k제곱으로 쓰고요. 자, 그 두 번째 식에서 보세요. 지금 여러분들 이렇게 k가 없다고 해갖고 막 이렇게 영으로 막 약분하고 난리치면 절대 안 돼요. 자, 왜냐면은 k가 변수이기 때문에 나머지 애들은 전부 다 숫자다. 고로 n 곱하기 n분의 일까지 딱 포함을 해갖고 딱 그냥 막 그냥 이렇게 쫙 해줘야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n이 나눠지면서 일이 살아있다. 살아있다. 어, 죽는 거 아니에요. 살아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다 했어요. 거기까지 다 했고, 거의, 거기까지? 뭔 소리죠? 어. 자, n세제곱분의 일 곱하기 시그마 공식 알고 있죠? 육분의 n, n 플러스 일, 이엔 플러스 일 잘했어요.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어차피 숫자니까, 숫자 일 남기니까 요거 그대로 살려주시고, 자, 여러분들은 이제 삼 차식분의 삼 차식이므로 바로 삼분의 일 딱 나오고 마이너스 일입니다. 그러므로 적분의 결과는 어떤가요, 여러분? 자, 여기 한번 눈 뜨고 잘 보세요. 눈 크게 뜨고. 자, 적분은 우리가 넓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 왜 음수가 나왔을까요? 왜? 자, 선생님 이거 계산 잘못한 걸까요? 어? 아무 이상 없었는데, 그죠? 마이너스가 나온 이유는 우리 다음 주에 배우게 될 거예요. 적분하고 부호는 어, 아주 중요한, 중요한 거예요. 중요해. 자, 왜냐? 이 마이너스가 나온 이유는요, 바로 여기 있습니다. 자, 우리가 처음에 색칠을 해준 도형이 보세요. X축 아래에, 아랫부분에 이렇게, 이렇게 밑으로 딱 그려져 있었죠. 이렇게. 음. 만약에 얘가 뒤집혀갖고 이렇게 올라간 부분이라면은 분명히 넓이로서는 양수이고 적분도 양수가 나와요. 자, 그런데 지금 X축 아래에 있으므로 어, 적분은요, 정적분이 마이너스 부호가 나옵니다. 넓이는 넓이인데 그 넓이에 마이너스가 붙은 게 정적분의 의미예요, 여러분. 자, 요거 잘 기억해 두셨다가 다음 주에 다시 한번 풀 때, 어, 정적분을 접하게 될 때 잊지 않도록 합시다. 자, 문제 이 번으로 넘어갈게요. 이따 봅시다.